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고 전쟁이나 재난의 고통에서 훈련된 사원의 도움으로 고난을 해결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도화살 운에 경제적 수완이 있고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는 운입니다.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할 수도 있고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혼인하는데 경쟁자가 나타나고 남편에 대한 애정이 분열되어 재혼수가 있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볼 수 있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하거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시모에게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의협심으로 손해보고 부부 불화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는 운입니다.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할 수 있고 남자와 헤어질 수 있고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수가 있습니다. 실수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으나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습니다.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도화살 운에 형제나 친구로 인하여 파산을 겪고 재물을 잃을 수 있고 감정을 지나치게 표출하기도 하며 허영과 낭비가 심하고 질투와 시기가 심한 운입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거나 남편을 빼앗길 수 있으며 방탕하거나 색욕이 있는 운입니다. 남편이 호색적이므로 병을 얻거나 관재 구설을 겪거나 배신이나 망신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연예계나 예술계에 종사하며 그 연애 결혼을 할 수 있고 혼인을 늦게 하거나 후처일 수 있고 간사하고 생명이 위험할 수 있고 남편이 첩을 두어 참사를 당할 수 있고 폐가 망신하거나 박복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음란해질 수 있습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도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도화살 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